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으며 비방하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그리고 이십오 절입니다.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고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아멘. 한 서커스 조련사는 사자를 제압하는데 의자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합니다. 의자의 다리가 사자 눈앞에 아른거리도록 들이대면 사자는 어떤 것을 공격해야 할지 몰라서 때로는 공격 의욕을 상실하고 지치게 된다고 합니다. 때로는 우리 삶이 이렇습니다. 할 일이 너무 많거나 문제 속에 파묻혀 있다면 우리는 일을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지치고 피곤할 때가 있고 의욕을 상실할 때가 있습니다. 문제 속에 파묻혀 있으면 종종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한 발짝 뒤로 물러나는 것입니다. 한 발짝 뒤로 물러나면 그 일을 남의 일처럼 생각하면 보이지 않았던 답이 보일 때가 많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객관적인 입장이 되다 보면 그 해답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왜 몰랐을까? 그때는 왜 그 길이 보이지 않았을까? 문제가 커서 함몰되었을 때, 그리고 앞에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문제 밖으로 나아가 다른 관점, 다른 시선으로 그 문제를 바라보는 일이 매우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히스기야 왕이 등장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어려운 사정에 빠져 있습니다. 남유다를 자신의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쥐락펴락하는 그 앗수르의 왕 산헤립 때문에 너무나 마음이 괴롭습니다. 백성 앞에서 그 산헤립의 부하들이 히스기야를 조롱해도 히스기야는 어찌할 힘이 없습니다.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을 모욕해도 하나님을 위하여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 히스기야의 상황입니다.
아무리 산헤립을 뚫어져라 연구해도 그의 약점이 보이지 않고, 반대로 자기 자신을 아무리 관찰해봐도 그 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히스기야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절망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를 찾아갑니다. 그 히스기야를, 히스기야를 통해서, 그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는 문제의 답을 얻게 됩니다. 그의 해결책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앗수르의 왕 산헤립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 그 하나님의 시선을 히스기야에게 덧입혀 주었던 것, 그것이 하나님의 문제 해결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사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의 수신인을 유심히 보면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적국의 왕인 산헤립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왜 산헤립에게 하실 말씀을 히스기야에게 하셨을까요? 바로 산헤립을 향한 하나님의 시선을 히스기야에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히스기야 눈에는 굉장히 크고 굉장히 강력한 왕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산헤립을 보실 때 하나님은 그를 어떻게 보셨을까요? 바로 그 시선이 히스기야에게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 편지를 통해서 히스기야는 산헤립의 정체를 깨닫게 됩니다. 그가 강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이 그를 강하게 해주신 것이고, 그리고 그의 강함도 하나님의 때에 끝난다는 것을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똑똑히 보여주십니다. 자기의 눈으로 볼 때는 굉장히 크고 두려운 존재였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존재. 바로 히스기야는 이 하나님의 시선을 통하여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되고 믿음을 갖게 됩니다. 때론 삶이 복잡하고 어려워 보일 때 우리는 한 발짝 뒤로 물러나야 됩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하나님의 시선을 가져야 됩니다. 나에게 이렇게 크고 어려운 문제인데 하나님은 어떻게 보고 계실까? 나는 이렇게 힘들고 괴로워하고 있는 이 복잡한 문제인데 하나님께 이 문제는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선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중요하게 보시는 것을 내가 중요하게 볼 수 있고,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지 않으시는 것은 나도 역시 중요하게 보지 않는 것, 그것이 믿음이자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하나님의 시선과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론 복잡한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문제 가운데 파묻혀 있다 보면 우리는 아무 해결책도 갖지 못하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의 눈에는 그 문제가 어떻게 보일까? 하나님의 시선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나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가치 없다 여기시는 것을 나도 가치 없게 여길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